이런 썸네일 오 분이면 만들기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클릭을 부르는 썸네일 만들기 같이 알아볼게요. 먼저 브루를 실행하고 새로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편집이 완성된 영상이 있으신 분들은 피씨에서 비디오, 오디오 불러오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만약 주제를 입력해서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를 먼저 진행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저는 편집이 완성된 영상을 기준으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피씨에서 비디오 불러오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작업해 놓은 영상을 열기 해줄게요. 제가 작업한 영상에는 이미 자막이 들어있지만 브루의 썸네일 생성기 같은 경우에는 브루 프로그램 내에서의 자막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성 분석을 누르고 확인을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음성을 분석하고 있다는 창이 보이게 됩니다. 잠시 기다려줬더니 이렇게 자막을 생성해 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위쪽에 파일을 누르고 썸네일 생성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에이아이 썸네일 초안 생성하기라는 버튼과 직접 만들기가 보이는데요. 한번 에이아이 썸네일 초안 생성하기를 눌러볼게요. 잠시 기다려주면 이렇게 썸네일을 생성해 주는데요. 먼저 살펴봐야 될 것은 여기 배경 이미지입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배경 이미지를 만들어 주었는데 만약 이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른 이미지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기 에이아이 배경 이미지에 저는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보고 생성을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해 준 걸 볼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면 바로 이렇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무료 배경 이미지에 검색을 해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무료 배경 이미지에서도 이미지를 골라줄 수가 있습니다. 특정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면 여기 내 피씨에서 이미지 불러오기를 통해서도 이미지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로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미지를 정해줬다면 다음은 문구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아래 보면 에이아이 추천 문구라고 해서 문구 추천을 해주는데요. 여기에서 만약 마음에 드는 문구가 있다면 이걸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요. 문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여기 문구 더 추천받기를 눌러서 새로운 문구를 생성해서 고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문구로 한번 선택을 해보고요. 이제 서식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에서 엔터키를 입력해서 이렇게 줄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폰트의 종류를 정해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폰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도 변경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글자 크기를 입력해서 바꿔줄 수도 있고 여기 있는 글꼴의 크기로 지정을 해줘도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보면 글자 색깔을 바꿔줄 수도 있고 테두리 색깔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색을 이렇게 지정하거나 형광펜 색깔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자의 색깔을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옆쪽에 간격을 눌러보시면 글자의 간격과 줄 간격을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글자 간격을 저는 조금 이렇게 줄여주고 줄 간격도 조금 줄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정렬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 왼쪽 정렬 이렇게 순서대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고요. 이제 위치를 옮겨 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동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위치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기 텍스트 내용에서 내가 이렇게 지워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렇게 수정을 해줄 수도 있고 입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옆쪽에 텍스트 박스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지정된 서식이 나타나게 되고요. 저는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줘 보고요. 글자 크기는 조금 작게 조절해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최대한 크기를 줄여서 이쪽 옆쪽에 이렇게 배치를 시켜 볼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스티커 메뉴도 보이는데요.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스티커를 검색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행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이렇게 여행 가방이 보이네요. 이걸 이렇게 작게 줄여서 옆쪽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썸네일이 완성되었다면 여기 위쪽에 썸네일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정해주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썸네일이 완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브루로 썸네일 만들기 어렵지 않으셨죠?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나만의 썸네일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